군알못을 위한 설명? 아, 저게 그러니까 불교 행사라고 논산, 저는 논산에 나와서 논산 훈련소는 주말에 종교 행사를 합니다. 그 진정한 논산 훈련소의 꽃은 불교 나이트. 불교. 어쩌다가 불교가 그렇게 되는지 난 잘 모르겠는데, 불교 가면은 일단 기본이 파도타기예요. 그리고 진짜 불교 나이트인 이유는 이제 가릉빈가인가? 이름이 기억이 잘 안 나는 게 가릉빈가 맞을 거예요 아마. 그 가릉빈가라고 불교에서 그 왠지는 모르겠어. 여자분들이 네 분이 나와서 섹시 댄스를 흔들어 주시거든. 이렇게 <laughs> 흔들어 주시. 소울퀸 맞아, 그거야. 소울퀸. 와, 이분들 다 아시네. 소울퀸 그때 저희 때는 그 위아래가 되게 유행이었거든요. 걔네 소울퀸 나오는데 우리 다 이렇게 앉아서 보다가 그 인트로 있잖아. 띵 이거 나오면 와 이러다가 위 아래 위 위 아래 하잖아. 그 애들이 어떻게 그렇게 합이 잘 맞는지 처음부터 위 아래 이런 애들도 있고, 그거 보려고 기다렸다가 위 아래 위 위 아래 이런 애들이 사방에서 막 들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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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면서. 아, 이거야 이거. 이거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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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거든요. 진짜 이런 풍경이거든요. 이거보다 뭐 일단 봐야겠다. 바로 나오지. 바로. <laughs> 아, 보면은 여기 아래 할 때 튀어나오는 애들도 있다니까. 이거 되게 약한 거야. 이렇게 안 놀았어요. 저희는 <laughs> 이런 식으로 놀지 않았습니다. 저희는 그 불교 있죠. 불교 염주를 줘요. 그거를 한 명이 다 모아. 그 불교 처음에 가면은 막 염주도 주고 막 이런 거 있어. 그거를 이렇게 뺄 수 있어. 그 염주를 이렇게 이어서 <laughs> 어떤 식이냐면은 보시면은 염주가 이렇게 하나가 있잖아? 이걸 이런 식으로 이어. 그럼 이렇게 쭉쭉 잇는 거야, 이렇게. 이렇게 쭉쭉쭉 이으면은 보통 한 소대에 네 분대가 있습니다. 이렇게 한 소대 큰 생활관에 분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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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분대 이렇게 나눠지거든요. 그 소대 거를 소대가 자, 어림 잡아서 한 3, 40명 되는데 그거를 <laughs> 3, 40개를 모으면은 사람이 이렇게 있다.
하나의 파괴승을 만들 수 있습니다. 하나의 달마를 만들 수 있거든요. 그래서 그리고 귀도리가 있어요. 귀도리. 이렇게 그러니까 귀마개인데 이렇게 생겨서 약간 여기가 두꺼워. 추우니까 쟤는 12월에 입대를 했기 때문에 귀도리를 필수로 지급을 하는데, 이거를 이렇게 귀에다 붙이는데 이 머리 부분을 이렇게 눈에다가 찹니다. 여기 빡빡이. <laughs> 근데 이걸 걸리면 안 돼. 암튼 근데 이런 식으로 준비를 해놓고, 근데 이게 걸리면 안 되거든. 걸리면은 불교 갈 때 이거 대놓고 이렇게 하고 가자. 그럼 개처 맞는 건 아니고 개혼나 진짜. 그래서 막 이렇게 숨겨놔. 전투복 이렇게 안쪽에 이렇게 숨겨놔. 그 다음에 <laughs> 가릉빈가 나오잖아. 이렇게 처음에 스님이 나와서 이렇게 법문을 읊으세요. 그럴 때는 이렇게 조용히 있다가 막 자는 애들 거라고. 그러다가 가릉빈가 딱 나온다. 그럼 바로 꺼내서 이렇게 탁 한 다음에 귀도리 이렇게 꺼내서 <laughs> 탁 낀 다음에 <laughs> 일어나서 <laughs> 이렇게 한번 쏴주면은 애들이 그 근처에서 이거 하고 이제 끌려가는 거야. 뒤에서 이러고 있고. 지금 군대 나름 편해요. 재밌게 놀다 올 수 있어요. 약간 너무 긴장하고 너무 움츠러져 있지만 않으면은 다양한 재미있는 요소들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